Good morning, everyone. 안녕하세요. 자, 이월 사일 어, 화요일 아침에 굿모닝 월드. 오늘은 미국의 대통령 선거 얘기 준비했습니다. 그 미국 대선 레이스의 시작이라 불리는 아이오와 코커스, 어, 그러니까 아이오와주 당원 대회가 오늘 새벽부터 시작이 됐죠. 그 미국의 공화당 그리고 또 민주당이 각각의 대선 후보를 지명하는 일종의 뭐라 그럴까, 대통령 예비선거 같은 건데, 그 과거에도 보면은 아이오와주에서 지명된 후보가 결국 최종 대선 후보로 뽑혔기 때문에 지금 세계적인 관심이 끌리고 있습니다. 그 공화당 하면은 이제 사실상 대통령 후보는 뭐 도널드 트럼프가 될 것이다, 기정사실화됐고, 민주당은 경쟁이 아직도 심합니다. 무려 열한 명의 대선 후보가 지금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, 이번 아이오와 커커스에서는 조 바이든이랑 이제 버니 샌더스가 서로 선두 다툼을 벌이고 있죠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또 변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억만장자 마이클 블룸버그. 이 블룸버그 전 시장은 아이오와 커커스에 참여하지 않았고요. 대신 그 미국의 최고 스포츠 행사죠. 슈퍼볼 중간 광고에 등장을 했습니다. 이게 광고료가 육십 초 광고가 나가는데 백삼십이억 원. 엄청 비싼데 이 사람 돈이 많으니까 상관이 없죠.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역시 그 슈퍼볼 경기 중간에 삼십 초 광고 두 개를 보냈어요. 그래서 이제 서로가 이제 서로 비난하는 억만장자끼리 경쟁하는 모습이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블룸버그, 아, 키가 너무 작다. 그래서 다른 후보들이랑 토론에 나오려면은 상자 위에 올라서야 된다. <laughs> 그런 인신공격을 했고, 블룸버그 시장은 아, 트럼프 대통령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한다. 그래서 그의 머리카락도 가짜 머리카락이다. 이렇게 응수를 했습니다. 그 두 사람 모두 칠십 세가 넘은 나이인데 이 무례함의 도를 도저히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어 표현은 ill manner. 네, ill 하면은 이제 병이 든 거죠. 아픈인데 어디가 아프냐? 매너가 아픈 거니까 무례하다는 거죠. 그래서 좀 예의가 없고 사람이 좀 막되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. Ill manner. 그 양반 사람이 좀 무례하더라고요. Well, I found him to be ill-mannered. 아, 요즘 아이들은 도무지 버릇이 없어요. Children these days are ill-mannered. 네, ill-mannered 하면은 이제 사람이 좀 무례한, 어, 예의가 없다라는 표현이었고요. 네, 오늘은 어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소식 말고 좀 재밌는 걸 준비를 했는데 어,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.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고 아프지 마시고요. 우리는 어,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안녕.